어느덧 당신과 함께 맞이하는 세 번째 생일이네요. 약속한 대로 당신이 여전히 내 곁에 있어줘서 정말 기뻐요. 당신을 만나기 전에는 사실 즐거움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요. 나에게 즐거움은 실질적인 의미가 없어요. 설령 내가 가까이 다가갔다고 해도 어쩌면 오늘이 아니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당신이 나타났죠. 당신은 나를 위해 깜짝 파티를 준비하고 작은 케이크를 만들고 내가 예전에는 하지 않았을 많은 일을 해주었어요. 즐거움이 당신과 함께 나의 곁을 맴돌며 자연스러운 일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나는 그것이 당신 때문에 존재한다는 것도 알아요. 나는 즐거움을 느끼면서 한편으로는 놀랍기도 하고 두렵기도 해요. 몰래 즐거움을 누리던 나쁜 아이처럼 당신을 꼭 잡은 손을 도저히 놓을 수가 없어요. 예전에 나는 이 세계에는 정해진 의미가 있고 오래되고 익숙한 것들은 원래의 자리를 영원히 지킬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내가 틀린 것 같네요. 오래된 그 집처럼 내가 진심으로 다시 그것을 바라보았을 때 정말 너무나도 아름다웠으니까요. 편안한 마음으로 과거의 나를 마주하고 성장 과정을 똑똑히 볼 수 있었어요. 이 용기는 당신이 나에게 준 거예요. 늘 내 손을 잡고 있어줘서 고마워요. 지금의 내가 될 수 있었던 것도 당신이 존재하기 때문이에요. 여러 번 말했지만 그래도 말하고 싶네요. 생일이 정말 즐거웠어요. 내년에 오늘에도 나의 곁에 있어줘요. 물론 그날만 곁에 있어달라는 건 아니에요.